제가 PPT로 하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9시부터 오늘 일정이 좀 제가 9시부터 수업을 하고 와서 PPT 가지고 수업을 계속하고 와서 PPT 안 보는 게 어떤가요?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PPT 하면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유인물 가지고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김국 국장님 말씀하신 대로, 팀장님 말씀하신 대로 제가 여기 뭐 1차 워크숍에 대한 분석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이거를 원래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김성균 박사님이 원래 발표해야 되는데 예, 제가 오늘 대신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저녁에 한번 잠깐 봤고요. 오늘은 전혀 볼 시간이 없다 지금 와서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저는 그냥 발표한다기보다는, 발표하고 분석한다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공유한다는 그런 측면을 갖고 있고요. 제가 요즘에 이쪽에 관심이 좀 있어서 계속 보고는 있는데 여러분보다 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양해 좀 해주시고요. 분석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그냥 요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1, 20분 하면 되죠?
네.
예. 일단 1차 워크숍 주요 키워드라고 해서 뭐 문화, 도서관, 성평등, 이주민, 여성, 다문화, 주민자치, 시민자치대학, 마을 민주주의, 마을 만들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문화, 사회, 문화와 관련된 분야들하고 관련해서 문화예술, 뭐 키워드를 큰 틀에서 보면 문화예술과 관련된 부분일 텐데요. 이 수원의 문화예술과 관련해서는 네트워크가 뭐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측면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수원에 많은 문화예술하고 관련된 공간들이 존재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그런 문화예술 공간들하고 그다음에 사람들의 접근성하고의 관련된 문제들, 그런 것들하고 관련된 문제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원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예산을 보면 많은 예산을 가지고 있는데 문화예술에 쓰이고 있는 예산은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약 한 60억 원 정도 되고요. 그걸 뭐 수원시민 1인당으로 나눌 경우에는 1인당 5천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에서 보면 1인당으로 나눈다는 의미는 좀 의미가 좀 저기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1인당으로 이렇게 나눈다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좋을 수도 있고, 이걸 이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문화예술에 대한 예산이 많으냐 적으냐를 의미할 때 이런 의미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자체들 같은 경우는 뭐 60억 원 정도라 할지라도 1인당 시민들한테 돌아가는 액수가 인구수가 좀 적을 테니까 좀 더 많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감안해 주셨으면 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도서관하고 관련된 부분인데요. 제가 이제 이 지역사회 연구원인데 지역사회 연구원 국보 바로 옆에 작은 도서관 하나가, 소량기 도서관이라고 하면 작은 도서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문을 열어놓고 있긴 한데, 그래서 제가 가끔가다 작은 도서관에 가보긴 하는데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9시, 9시, 9시부터 문을 열어서 저녁이라기보다는 오후 한 5시까지 문을 여는데 제가 한 3시쯤, 4시쯤 이렇게 가보면 한 사람도 없더라고요. 과연 그 주민들과 작은 도서관 간에 같은 연계할 수 있는 방안들, 그러면 작은 도서관 갈 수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초등학교 이상 되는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이나 어른들이 가게 될 텐데, 그런 분들하고 맞출 수 있는 시간대를 좀 정하는 것도 작은 도서관이 가지고 있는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9시부터 문을 연다는 얘기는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전혀 이용할 수 없다는 문제점, 그런 것들도 좀 감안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수원시에 작은 도서관들이 많이 건립이 된다, 많이 이제 세워지고 있긴 한데요. 그런 작은 도서관과 관련해서 그 지역의 주민들과 연계할 수 있는 방안들도 좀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성평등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 성평등과 관련해서는 최근에 뭐 강남역에서도 성평등과 관련된 그런 것도 있었죠. 그래서 또 성평등과 관련된 문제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공무원 여성 비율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무원 여성 비율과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의 여성들이 아직 뭐 사회 참여율이 그렇게 높지 않고요. 특히 뭐 2000년대 이후가 되면서부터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가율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점자적으로 좀 올라가는 추세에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고려될 수 있다면 고위공무원들 또는 뭐 사기업의 고위직 이사 이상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여성 참여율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 부분은 뭐 고위공무원 부분에서 2000년대 이후가 되면서 고시, 사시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행시나 뭐 사시 같은 부분에서 여성들의 합격률이 좀 높았던 게 있었고요. 그래서 2010년대 이후가 되면서 다시 좀 낮아지는 추세가 있었다. 로스쿨이 되면서 좀 변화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여성들의 사회 참여가 최근 들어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것과 관련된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주민하고 관련해서는 이주민하고 원래 살고 있던 분들하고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정립해 나갈 것인가 하는 문제가 또 있겠죠. 그래서 수원시 같은 경우에 그 이주민들이 어디에 거주하고 있는가, 그다음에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다음에 어떤 교육을 받고 있는가, 이런 프로그램과 관련된 부분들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이주민들하고 관련된 부분들 중에 하나가 이제 이주민들 자녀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분들하고 관련된 부분들을 어떻게 교육시키고 사회와 연계시키고 하는 부분들이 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성들하고 관련해서는 앞부분에서 얘기했던 성평등하고도 성평등이나 그 뒷부분에 얘기하는 여성정책하고 관련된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는 뭐 여성정책 차원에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과 관련해서는 이제 성인지 교육의 문제라든지 교육 및 워크숍 중심의 사업이라든지 그런 것하고 관련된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1인 가구들의 문제, 최근 들어서 이제 뭐 혼술이니 혼밥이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면서 1인 가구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여성들하고 관련해서는 또 한부모 가구들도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한부모 가구들 또는 여성들의 이제 그 직장을 다니다가 결혼하고 나서 다시 또 뭐 좀 한 10년 정도 이렇게 경력 단절이 생겼다가 다시 취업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재취업하고 관련된 여성들의 문제, 그 다음에 여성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하고 있는 직업들 중에 하나가 이제 학습지와 관련된 부분하고 그다음에 보험사하고 관련된 부분들을 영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의 뭐 관련된 부분들, 그것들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성정책하고 관련해서는 여기서 여성정책 관련된 부분 중에 이제 끝에 보면 여성정책의 혼선을 초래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정책 속에 가족이라는 개념도 들어가 있고요. 한편으로는 이제 노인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육이라는 부분도 들어가 있고 아동이라는 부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여성이라고 하면 뭐 여성가족부가 있어서 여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 속에는 많은 부분들이 같이 혼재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성정책과 관련된 부분들을 좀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보는 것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노인이나 가족과 관련된 부분 또는 뭐 아동 보육 이런 부분들 좀 나눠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제도와 정책하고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 제도와 정책과 관련 부분에서는 최근 들어서 많이 얘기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거버넌스하고 관련된 협치와 관련된 부분이어서 그 부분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민간 협력 추진과 같은 것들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 그런 것들을 보는 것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주민자치에 관련된 부분들. 그래서 주민자치라는 부분이 이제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버넌스 협치하고도 또 관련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주민자치와 관련된 부분들 속에서 수원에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마을 만들기 사업과 관련된 부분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주민자치와 관련된 부분 중에서 또 하나가 이제 시민의 권리, 주민의 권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시민의 권리나 주민의 권리하고 관련된 부분들, 또는 이제 주민자치와 관련된 부분들 중에서 또 하나가 이제 아파트에서 여러 분쟁 사건 같은 것들이 심화되고 있는데 그런 문제들에 대한 문제, 뭐 그런 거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민자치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간주도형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주민자치를 통해서 뭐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동장유치권이라든지 지역 선출권 같은 걸 부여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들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또 행정적인 문제하고 또 관련이 되어 있는 문제여서 동장유치권이나 지역 선출권과 관련된 부분은 좀 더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마을 만들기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제 정관이 통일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마을들마다 마을 만들기 사업들을 하고 있고 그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일정하게 법인 형태 또는 뭐 단체 형태를 갖고 있는데 그런 단체들마다 예를 들어서 단체나 법인이나 그런 곳들마다 정관들이 좀 이렇게 차이를 보이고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더 좀 통일하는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마을 민주주의와 관련된 부분에서 뭐 주민자치와 관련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민간이 협력할 수 있는, 그래서 민간 협력을 통해서 운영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부분, 그래서 주민자치라는 부분하고 같이 이제 연계돼서 생각해보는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시민자치대학이나 주민자치대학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뭐 현직만 참여 가능하고 일반 시민은 참여하고 보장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하고 관련된 부분들이 워크숍 키워드로서 얘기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유인물을 받아보면서 어쩌면 이렇게 유인물을 받아보면서 느낀 건데, 그 다음에 제목이 이제 적용 가능한 1차 워크숍 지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워크숍 지표들은 이제 기존에 나와 있는 워크숍 지표, 예를 들어 문화예술에서 문화예술인 증가가 이제 문화예술인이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문화예술의 이제 예산이 많이 이제 최근 들어서 문화예술에 많은 돈이 이제 투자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뭐 여기서 많이 하고 있는 마을 만들기 사업이라든지 또는 뭐 주민자치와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마을 민주주의와 관련된 부분들에서 문화예술에 관련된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관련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그 다음에 문화예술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요즘 각 마을마다 또 뭐 구마다 진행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도서관하고 관련된 부분에서는 도서관에 대한 이제 지원하고 관련된 부분인데, 제가 아까 작은 도서관 얘기를 했었지만 일정하게 돈을 적게 지원을 해주면서 작은 도서관에 적게 지원을 해주면서 운영하라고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운영에 따른 여러 가지 지원책이 아니라 그냥 문을 열어놓는 형태의 지원, 그 정도가 이제 마을 도서관하고 작은 도서관에 들어가는 지원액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작은 도서관이나 마을에 있는 도서관들이 잘 운영돼 나가기 위해서는 지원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나갈 필요가 있을, 증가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프로그램도 좀 더 다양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보면 뭐 고위공무원의 여성 비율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최근 들어서 여성들의 이제 비율이 늘어나면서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가가 늘어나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주민하고 관련된 부분들에서 보면 이주민 관련 지원 정책 프로그램 수가 다양하게 증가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성들의 그 성인지 교육 프로그램 운영 수나 운영비 같은 부분에서도 운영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많이 증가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운영비에서도 좀 증가되고 있는 것으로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주민자치 아파트 분쟁 조정 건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아파트하고 관련된 부분들, 그러니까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입주자 협의회, 아파트니까 결국엔 입주자 협의회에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 주부회나 여성회 또는 뭐 노인회와 관련된 부분들, 그런 것하고 관련된 분쟁 건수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얘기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끝으로 고려 가능한 사회적 SDGPO 영역이라고 해서 가족, 가족 정책, 재가족화 이런 부분들하고 관련된 부분들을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것은 좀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고견을 주시면 제가 좀 더 반영을 해서 좀 더 다음에 보실 때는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분석해서 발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